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사람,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요, 안디옥 교회의 훌륭한 두 명의 지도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어요. 자, 혹시 이 두 명의 지도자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바나바와 바울이었죠. 자, 기도하는 중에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의 그 훌륭한 지도자 그 두 명 나의 일을 위해서 보내도록 하거라. 자, 나의 하나님의 이름 바로 무엇이었냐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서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었어요. 자, 바로 전도하는 일, 선교하는 일에 이 바나바와 바울을 보내라는 말씀이었어요. 자, 안디옥 교회에게 이 두 지도자는요, 정말이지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도 중요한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더 크신 그 꿈 앞에 자신들의 욕심, 바나바와 바울과 더 함께하고 싶은 그 욕심을 잠시 내려놓았어요. 그리고는 이 두 지도자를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꿈을 위해서 선교사로 보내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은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첫 번째로 떠난 전도여행이다라고 해서요, 1차 선교여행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뭐라고 부른다고요? 1차 선교여행. 첫 번째로 선교하는, 전도하는 여행을 떠났다라고 해서 1차 선교여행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1차 선교여행은요, 바나바와 바울. 자, 이 두 사람만 간 것이 아니었어요. 자, 바나바와 바울을 돕기 위해서요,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도 함께 가게 되었어요. 자, 마가 요한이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총 3명이서 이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자, 1차 선교 여행의 첫 번째 목적지는요, 바로 옆에 있던 구브로라는 섬인데요. 자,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했어요. 아마 예수님의 복음을 내 고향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주고자 하는 그 바나바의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먼저 구브로로 가지 않았을까, 구브로라는 섬으로 가지 않았을까 생각돼요. 자, 이제 구브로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요. 그 복음을 전하기를 끝낸 바나바와 바울, 또한 마가, 요한 이 세 명은요, 배를 타고 다음 목적지로 가게 되었는데요. 자, 항구에 내린 바울 일행의 다음 목적지는요, 바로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이었어요. 자, 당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기 위해서는요, 지금 이 바울의 일행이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길을 지나야만 했어요. 자, 또한 그곳은요, 숨어있던 강도들이 나와서 공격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요, 정말 목숨을 걸고서 가야만 하는 그런 곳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길을 가기 전에요, 바나바와 바울을 돕기 위해서 함께 갔던 마가 요한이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하는 것을 그만두고 원래 자기가 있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게 되었어요. 자, 왜 마가 요한이 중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지는요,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아마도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향하는 그 길이 너무너무 무서웠기 때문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아직 그래도 나는 복음을 위해서 내 목숨까지 바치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아 라는 뜨거운 믿음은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여러 이유 때문에요, 마가는요, 1차 선교 여행 중에 중간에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였어요. 바울은요, 자기들과 함께하던 그 마가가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간 것을요, 한동안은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얼마나 그런 용서할 수 없음이 얼마나 컸냐면요, 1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2차 전도여행, 2차 선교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요, 바나바가 마가를 다시 한번 데리고 가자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때요, 바울이 야, 한 번 포기했던 그 사람을 어떻게 또 같이 가자는 거야? 나는 마가와는 절대 같이 갈 수 없어! 라고서 반대하게 돼요. 심지어 이 일로 바나바와 바울이요, 영영 헤어지게 되는 일까지 벌어지게 돼요. 자, 그러나 이렇게도 너무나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면요, 그로부터 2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는요, 바로 마가는 바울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마가는 바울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다시금 성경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쓸 때도 마가를 찾게 되었고요. 죽기 직전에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서도요, 마가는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사람입니다. 마가를 나에게 데리고 오십시오 라고 편지를 쓰기도 했어요. 겁쟁이였고요. 중간에 포기했던 그 실패자 마가가요, 이제는 바울에게 없어서 안 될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이후 마가는요, 바울에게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이라는 성경을 쓴 사람이 되었고요. 죽는 날까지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싸웠던 그러한 사람이 되었어요.
아이들을 돌보고 키우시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 또한 부모님들께요, 이 말씀이 더욱더 깊이 새겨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중도 포기했던 그 마가를 그냥 그 상태로 가만히 두지 않았어요. 마가를 만들어 가셨고요, 마가를 훈련시키셨고요, 나중에는 사도 바울에게 유익한 자로서 또한 마가복음이라는 성경을 쓰게 하는 성경의 저자로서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아이들을요, 이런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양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거고요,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요 사용하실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 포기하지 않고 가르치는 데 힘쓰는 저와 우리 부모님들 또한 선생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가 하나님께서는 그냥 포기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사람을 통하여서, 환경을 통하여서 만드셨고 훈련시키셨고 나중에는 바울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마가복음이라는 성경을 쓰는 성경의 저자로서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로 파송한 두 사람은 누구였나요? 자, 없어서는 안 될 지도자였어요. 두 명의 사람은 누구였나요? 두 번째입니다. 1차 선교여행에 함께 갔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자, 바나바와 바울 또한 한 명이 더 함께 갔다고 했었죠? 1차 선교여행에 함께 간 사람은 누구였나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향하기 전에 마가는 어떤 결정을 하게 되나요? 자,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향하는 그 길은요, 세상에서 가장 두렵고 무서운 길이라고 했었죠. 그 길을 가기 이전에 마가 요한은 어떤 결정을 하게 되었나요? 네, 우리 친구들 말씀 퀴즈 풀어보면서 오늘 말씀을 잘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가르치고 양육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닌 하나님이 키우실 것임을, 하나님이 자라게 하실 것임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